샬롬, 지구촌 어린이 여러분, 한 주간도 하나님 안에서 잘 지냈나요? 벌써 1월이 지나고 2월이 시작됐어요. 지난 1월처럼 하나님만 섬기는 어린이지구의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은 어떤 소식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여러분, 드디어 오늘부터 겨울축제인 바이블 어드벤처가 진행됩니다. 후! 이번 겨울축제 주제는 족장시대 성경인물 탐험입니다. 2월 한 달간 진행되는 바이블 어드벤처, 우리 어린이지구 친구들이 모두 참석해서 즐겁고 행복한 축제 시간을 보내길 바랍니다.
2월 11일 다음 주 예배는 설 연합 예배로 드려집니다. 수지는 207호, 분당은 712호에서 10시와 12시에 드려집니다. 설날에도 교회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지구촌 어린이 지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수지와 경기대 채플 어린이지구 친구들이 현재 일본으로 겨울 선교를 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중보로 기도 부탁드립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를 위한 100만 시간 감사 운동 안내입니다. 하루 1시간 100일 동안 느헤미야 프로젝트를 위해 부모님과 우리 친구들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되는 영상을 통해서 2월 18일부터 100일 동안 함께 기도하는 지구촌 어린이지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2월 한 달 동안 진행되는 겨울축제가 바로 오늘 시작됐어요. 겨울축제를 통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지구촌 어린이들이 다 되길 바라며 2월 첫째 주 어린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